네.
그러면은 한 달에 몇 컨테이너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3년 전만 해도 거의 한 컨테이너 정도밖에 안 했거든요. 1년에. 지금은 저희가 계속 목표치를 잡았었는데 한 달에 3대에서 4대까지. 처음에 이제 했었을 땐 저희 그 사장님 그 뒷마당에서 여기.
그럼 원래는 이 정도 창고가 아니라 엄청,
전혀, 예, 그냥 저기였었어요. 집 뒤에 있는 거였었으니까.
아, 뒷마당에서 시작하신 거예요?
뒷마당에서, 예.
연매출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여기랑 이제 마트랑 해서 지금 한 조금 100억 넘는 걸로. 예.
와.
잘 안 됐을 때 저는 계속 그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 삶은 나는 무조건 백설공주다. 난 신데렐라다. 내가 이 저기 동화책에 중간에서만 안 덮으면 아 그러면 무조건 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까지만 내가 버티면 책장을 넘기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운이 좋게 뭐지 사람들도 다 도와주시고 하면서 아직 ongoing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애들레이드 호주에서 유통이랑 소매랑 도매랑 무역하고 있는 윤형섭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대표님이신 거예요, 그러면?
네, 저랑 또 한 분 대표님이 있으세요.
어떤 걸 유통하시는 거예요?
주로 뭐지 오뚜기, 뭐 샘표, CJ 뭐 이런 것들 해갖고
그 호주 전역에 이제 한국 식품을 그럼 좀 뿌리시는?
저녁에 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요.
네.
<laughs> 주로는 여기 남호주 위주로 해갖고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창고인가요, 그러면은?
네. 여기는 첫 번째 창고예요.
네네.
야채 창고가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운영하는 마트 하나 있고.
아, 혹시 구경 좀 한번 예, 예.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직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가 보네요.
한 30분 정도 다 마트랑 이렇게 해갖고
네네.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냥 예.
진짜 한국 식품밖에 없네요.
한국 식품이 예, 메인으로 해갖고 많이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중국에서도 조금씩 수입하고, 근데 메인은 주로 한국에서 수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료. 예.
아무래도 호주에 한국 분들이 많으셔서 주 고객들은 이제 한국 분들인 거예요?
네.
아니면 외국 마트에서도 많이 사가는 건가요?
아니에요. 주로 외국 마트고 현지 쪽에 저희는 많이 집중해 있어요. 왜냐면 여기 애들레이드 자체가 한인분들은 거의 한 2,000명 플러스 마이너스밖에 없으세요. 그러니까 한인분들만 봐서는 저희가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가 없어서.
근데 그렇게 수요가 많나요?
예.
한국 식품을 찾는?
그래도 저희가 계속 홍보하고 한류 영향도 있으면서 하니까 조금 조금씩 계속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이게 <laughs> 다 완도 김이.
예. 김. 예, 맞아요. 요번에 이 완도다 저기 대표님도 한번 오셨거든요.
네.
여기 애들레이드에.
네네.
뭔가 그래도 호주 쪽에 계속 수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 김 같은 경우는 워낙 한국이 유명하니까.
이건 뭔가요, 그러면?
요거는 저희가 협업해서 만드는 소주예요.
네. 소주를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예, 원래는 주로는 수입을 많이 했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예, 주로 한국 분들은 이런 것도 안 드시지만 뭐 아시안 분들이나 다른 분들은 이런 것도 많이 드셔갖고, 이제 라면, 뭐 김, 초코파이 해갖고.
네네. 아.
예.
뭐가 제일 좀 많이 팔리나요?
여기서 사실 술이 조금 효자 상품이고요. 사실 김 같은 거 아니면 요거 뭐 카스, 예.
아, 네. 오.
저희가 요거 카스도 거의 두 달에 한 컨테이너씩은 최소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한 달에 몇 컨테이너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3년 전만 해도 거의 한 컨테이너 정도밖에 안 했거든요. 1년에. 지금은 저희가 계속 목표치를 잡았었는데 한 달에 3대에서 4대까지 야채들 또 따로 버섯 그런 것들도, 예, 맞아요.
고추장, 된장 이런 것도 많이 팔리나요?
중국 분들이 조금씩 그래도 찾으시더라고요, 보면은. 예.
아.
여기 한인 식당들 어떤 사장님은 중국 분들도 계시고 다른 나라 분들도 지분으로 해갖고 좀 하시는 거 보면은 그래도 뭔가, 예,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이거 안동 소주가 여기 있네요?
안동소주, 예, 갖고 왔는데 조금 천천히 <laughs> 나가는 경향이
네. <laughs> 아, 못 구할 수 있는 건 없겠네요, 한국 식품 중에서.
몇몇 고기가 들어간 제품들을 호주에서 수입할 수가 없어갖고 소고기, 돼지고기가 안 되는 걸로 알고요.
아.
그 외의 것들은 웬만하면 다 갖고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시드니가 결국에 트렌드를 다 잡고요. 그러니까 시드니에서 잘 된다 싶으면 이제 여기는 약간 좀 변두리니까.
아, 그럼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차리게 되신 거예요?
아, 아니요. 원래 그 뭐지? 저 전에 여기 대표님이 이렇게 계속 하시고 계시다. 처음에 이제 했었을 땐 저희 그 사장님 그 집 뒤에서 일했었어요.
네.
그냥 그 뒷마당에서 진짜 조그맣게 하고 차 하나에 뭐 이런 컨테이너 하나 조그만 거 하고 있었는데 계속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뭔가, 예, 요것도 팔아볼까?
네. 네네. 네. 아.
야채도 팔아볼까? 뭐 술도 해볼까?
그럼 원래는 이 정도 창고가 아니라 엄청,
전혀, 예, 그냥 저기였었어요. 집 뒤에 있는 거였었으니까.
아, 뒷마당에서 시작하신 거예요?
뒷마당에서, 예.
그래서 그때는 직원으로 같이 있다가 지금 같이 대표가 되신 거예요?
그러다가 맞아요. 예, 그렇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실은 은인인 분이신데 카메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아, 네. <laughs> 네. <laughs> 아, 여긴,
여기 한번 와보시면 여기는 이제 냉장 쪽이거든요.
네.
저희가 급하게 냉장할 것들은 여기에 다 있고요. 실제 메인 야채 냉장 그 창고는 따로 있어요.
아, 지금 여기 공장이 지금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 마당까지 2300, 400 스퀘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이제 뭐 아이스크림 아니면 뭐 만두 뭐 이런 것들 해갖고 요거랑 또 다른 쪽에 창고를 냉동은 또 빌려서 하고 있어요, 살짝.
아, 네. 근데, 네. 네. 아, 그럼 여기 있는 지금 물건 값들 합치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한 제 생각에 5, 60만 불 이상 되지 않을까.
와, 연매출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여기랑 이제 마트랑 해서 지금 한 조금 100억 넘는 걸로. 예.
와, 뒷마당 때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
처음에 그때는 한 3억, 4억 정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들어가서 저는 배달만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바뀌었던 거니까.
아, 네네.
Okay, you have your own? Yeah, I have my jacket. Okay, no problem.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그 Flinders University라고 그 국립대에서 뭐 저희 같이 미팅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네.
그 뭐 비즈니스 관련돼서 저희가 같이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지 뭐 듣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서.
음, 네네.
지금 호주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호주에 온 지는 지금 한 2011년 11월에 왔거든요.
어,
지금 계속 애들레이드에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지역도 아닌 왜 열로 오신 거예요?
응. 유학원 하셨던 분이 여기에서 공부하면서 일할 수 있다고 해갖고,
아, 뭐 때문에 오게 되신 거예요, 호주에?
사실은 뭐 도피 유학이었어요. 사실은 뭐 멋있게 표현을 못 하는데 한국에서 그냥 이렇게 계속 있다가는, 저는 경기도 안성 출신이거든요.
어, 네.
이렇게 되다가는 그냥 공장에 있겠구나, 저도 그렇고 뭐 동생도 그러겠구나 싶어갖고, 아 그러면은 조금 색다른 곳을 가봐야 되겠다 해서 호주 쪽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어,
저는 그 말을 약간 믿거든요. 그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이 이케아에 있으면은 5,000원 뭐 10,000원으로 보이는데 이게 되게 그 비싼 미술 그 거기에 있다고 하면은 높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사실 5,000원짜리인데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뭐 2억 같다, 뭐 아니면은 몇 천만 원 같다 이런 표현들을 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저는 그때 한 20대 초반에 아, 나는 그래 좀 새로운 무대에 가보자 도전해본 것 같아요.
네. 그럼 호주에 처음 왔을 때는 어떤 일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저는 계속 사업을 여기에서도 꾸준하게 했던 것 같아요. 사진관, 뭐 그 다음에 뭐 깔창 같은 거 수입하는 거, 제가 키가 작아갖고 뭐 그런 거 하고, 또 뭐 휴대폰 고치고 파는 거, 그 다음 운전 연수, 그 다음 마사지 기계 판매하는 거서부터 했는데요.
음,
왜냐면 학비를 벌어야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할 수밖에 약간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부모님한테 좀 지원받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어서 아 그래 여러 가지 하다 보면 또 보이겠지 했는데 그 사업들이 거진 뭐 꾸준히 다 망했어요.
네.
요게 조금 잘 풀린 것 같아요. 느끼는 게, 아 그래 한 번만 어차피 성공하면 되는구나, 한 번만 어느 정도 잡혀지면은 그 다음에는 조금 꿀이 나올 수 있구나. 예전에는 진짜 막 여러 가지 많이 했었거든요. 잘 안 됐을 때 저는 계속 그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 삶은 나는 무조건 백설공주다, 난 신데렐라다, 내가 이 저기 동화책에 중간에서만 안 덮으면 아 그러면 무조건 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까지만 내가 버티면 책장을 넘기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운이 좋게 뭐지 사람들도 다 도와주시고 하면서 아직 ongoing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여기가 시내인가요?
시내는 저쪽으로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약간 클럽들 좀 많고 밤에 엄청 활발한 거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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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분은 직원분이신 건가요?
네. 네, 저희 같이 일하는 세일즈 매니저 안톤.
아, 아.
예, say hello.
<laughs> Hello.
Oh, hello. Yeah.
한국분 같이, 예,
아, 예. 근데 어렸을 때 이렇게 그 뭐지 입양으로 해서 와갖고 그래서 예, 맞아요.
예. 아, 호주로요?
지금 한국말도 되게 많이 공부하고 예, 주로는 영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잘생기셨네요, 엄청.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주로 아마 뭐 여기 인턴십 관련된 거 이야기하고 저희랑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거 있으면은 그런 것들 관련돼서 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게 되죠.
인 거예요? 네. 아. 어떻게 보면 좀 파티 같은 그런 분위기네요.
네, 맞아요. 간단하게.
아.
맞아요. Import some product from Korea and distribute. 저분은 여기 이 호스트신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관리하시는 분인 거고, 인턴십들 저희가 플린더스 Uni에서 왔었을 때 어땠는지, 뭐 그분들한테 가르치는지, 학생들한테 또 어떤 것도 같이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이벤트들 또 있으면은 저희 좀 초대해달라고 가서 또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다고.
음. 아. 아. 네네. 해외에서 사업을 하려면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하겠네요.
초창기에는 누구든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다음 서부터는 네트워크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야지 막 열심히만 일 안 하고 요거 잡 오퍼 있는데 니네가 좀 서포트 해줄래?
네네네.
이러면서 커지는 경우가 좀 더 많아갖고요. 저희가 차이나타운이나 이런데 그 영업했을 때도 한 군데만 딱 잘 풀리니까 이분들이 계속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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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더라고요. 예.
미팅은 잘 끝나셨나요?
네, 너무 잘 끝나고 많이 좀 배운 것 같아요.
어떤 걸 좀 배우신 거예요?
맞아. 그 호주 정부에서도 서포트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그런 것들 좀 커넥션 해주시고 연락처들 주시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해외에서 사업하면 좀 그 사람들 성향은 어때요?
네. 요번에도 가면서 딱 느껴지지만 외향적인 분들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다 처음 분들도 있으실 텐데 계속 돌아다니시더라고요.
예. 음,
커피나 뭐 와인잔 하나 들고서 계속 돌아다니시면서 뭐 때문에 왔는지 뭐 했는지 하면서 자기네들이랑 뭐 같이 할 수 있는 게, 협업할 수 있는 게 뭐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 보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네.
아, 지금 이제 가는 곳은 어딘가요?
아, 지금은 저희가 하나 운영하고 있는 슈퍼마켓 있어요.
아,
그래서 거기 한번 모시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맞아라. 저기가 그 뭐지, 여기 점장으로 해갖고, 네, 같이 하고 있고, 뭐 화장품들, 뭐 라면, 뭐 냉동 이런 것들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어, 어, 네.
주로는 손님분들은 70%가 호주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지, 아시안 분들.
여기는 뭔가요?
여기는 이제 식당으로 해갖고 여기서 takeaway도 하시고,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땅도. 네네. 음, 어, 네네.
수박입니다. 그리고 이거 오늘 다 꽉 찼는데 다 나간 거예요. 저희가 약간 이렇게 간혹가다 실제 가격은 저희가 1불 50에 샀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할인해서 판매하는 거예요.
어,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거 밑져서는 장사 안 한다 하지만 저희는 마케팅비라고 생각해갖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아, 예. 이거를 일부러 원가보다 싸게 파시는 거예요?
싸게, 예, 맞아요. 요거 사러 오셨다가 다른 걸 또 사시니까. 그래서 저희는 약간 그런 전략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쌀이나 이런 것도 몇몇 가지들은 저희가 마진을 많이 안 남기려고 하고, 그거 사시면서 다른 거 사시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네. 아, 한국에서 얼마에 가져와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몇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통 저희가 한 40% 마진 정도 넣는 것 같아요.
아, 예.
마트는 조금 더 높고 저희.
한국에서 가져올 때도 뭐 좀 엄청 복잡하지 않나요?
사실 어떻게 보면 택배 같은 느낌으로 생각해도 그렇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처음에 저도 무역이 너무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초코파이, 냉동, 그다음에 이런 또 건강식품도 조금씩 하고요.
네. 어.
여기는 뭐 생선이나 이런 것도 있으면 하고, 그다음에 이런 거 밀키트 같은 거.
와, 이런 게 2만 원 정도 하는 거네요? 그럼 이런,
대략적으로 맞아요. 느낌이 체감으로는 혼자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아, 이런 만두는 한 10,000원 정도, 25,000원 정도 뭐 하는 거고요.
대략 네, 10,000원, 15,000원.
네.
또 여기 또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김치, 두부
네. 김치가 이게 얼마인가요?
8.9불이니까 대략 한 뭐 8,000원 그 정도 사이고, 뭐 반찬들 저희도 이렇게 해갖고 저희 예, 맞아요.
어, 네. 이런 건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또 여기 식당 팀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교민분들이나 해갖고 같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형님. 그리고 여기에서 정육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삼겹살이나 벌집 700g이니까 뭐 거의 근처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어, 18,000원 정도 하네요. 19불이면.
예, 맞아요.
아, 네.
보통 지금 이 시간에는 좀 조용한 타이밍이어갖고 한 두세 시 이후서부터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아. 호주에서 마트를 하면서 장점이 좀 뭐가 있나요?
장점은 일단은 식비가 안 드는 그런 게 있고, 뭐 그래도 이거저거 먹어볼 수 있고 트렌딩을 좀 만들 수 있지 않나 싶어갖고.
그럼 단점은 뭐가 있어요?
단점은 처음에 저는 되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
네.
물건만 넣으면 되겠다 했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유통기한도 계속 버리게 되고, 버리는 것도 초반에는 몇 팔렛씩 버렸었어요.
어,
그 순환이나 시스템을 저도 처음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계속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니까 잡혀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마트를 하시면서 마지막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네. 목표는 사실은 이런 마트들을 조금 더 많이 차리는 게 목표고요. 저희 메인 비즈니스는 도매 수입 이쪽이다 보니까 그거를 좀 더 해서 로컬 쪽에 많이 더 한국 제품들을 뿌리는 게 그게 메인 목표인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이제 뭐 해외로 진출하고 싶은 한국 분들에게 좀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저희는 여기에서 한인분들이 너무 부족하고 젊은 친구들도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가능하다고 하면은 에너지는 넘치시고 뭔가 내가 한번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모시고 싶어요.
네.
같이 이렇게 키우면서 하고 싶고 그 네트워크 계속 만들면서 하고 싶으니까 언제든지 애들레이드로 오세요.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